자, 안녕하세요. 구스마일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제가 칠대죄 뉴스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제가 세븐나이츠 뉴스를 꾸준히 올려왔던 거 아시죠? 이제 일곱 개의 대죄에서도 뉴스들이 있을 때 어, 재빠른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네 시간 전 오늘 아까 올라온 건데요. 한번 봅시다. 떡밥이에요, 떡밥. 야, 이 넷마블 답다, 이 떡밥 뿌리는 거. 자, 치유의 빛 해가지고 어, 이렇게 막 어, 누군가 그림자 실루엣이 있죠. 우리 세븐나이츠 하시는 분들에겐 익숙한 모습일 겁니다. 그림자 실루엣으로 떡밥 뿌리는 거. 자, 누굽니까? 예, 바로 엘리자베스죠. 어, 아, 아닙니까? 엘리자베스 누가 봐도 엘리, 엘리자베스인데 여러분들 의견도 댓글로 많이 부, 부탁드리고요. 우리 알지 않습니까? 애니메이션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야. 엘리자베스가 진짜 연약하고 눈물 질질 흘리고 막, 어, 일부 사람들은 이제 멜리오다스에게 너무 짐짝처럼 느, 느껴진다 하셨는데, 어, 그, 그게 어느 신이었더라? 몇 화였더라? 저 핸드릭슨이랑 싸울 때 일 시즌 막 격돌하는 그, 그 장면일 거야. 거기서 엘리자베스가 전체 힐을 하죠. 전체 힐을. 그 주위에 닫혀있는 모든 성기사들, 아, 성기사란다. 저, 우리, 우리, 아, 아니죠. 어, 우리, 우리 편이 된 성기사들도 있고 하니까 걔들 전부 다 치료해버리죠. 광역 힐을 시전합니다. 그때 엘리자베스가 달리 보였어요, 제가. 어, 그게 인게임에서 구현이 안 돼 있다는 게 아쉬웠습니다. 엘리자베스가 호크로 딜하는 영웅으로 나와 있어서, 어? 사실 엘리자베스의 진짜 모습이 힐러인데 생각을 했는데, 그게 이제 나오나 봅니다. Coming soon 밑에 자꾸 뜨고 있죠. Coming soon. 누구보다 강하고 상냥한 그녀의 능력이 해방됩니다. 치유의 빛. 예, 이건 제가 보기에 힐러계의 빛이 될 것이다. 힐러계의 빛이. 제가 어, 지금 결투장에서 길선더를 써보고 있는데, 길선더 제대로 활용하려면 지금 킹을 데려가야 되거든요. 킹이 이제 어, 이성부터 그 힐 되면서 디버프 푸는 그 스킬로 길선더를 치료해가면서 써야 되는데, 어, 이게 좀 음, 약간 아쉬워요. 근데 이 엘리자베스가 나오면 길선더 덱에, 예, 혹은 방덱에 더 엄청난 힘을 줄 것이라고 저는 예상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거 기다리고 있어요. 존버합니다. 다시 존버한다. 존버해서 이걸 뽑아야 될 걸로 보입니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뉴스, 뉴스 같은 거 있을 때 제가 누구보다 발빠르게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스마일이었습니다.
구스마일.